준비 시.
해보자, 해보자.
자, 시작됐어. 성공.
오, 잘하네.
실패. 다시 처음부터. 뒤로 뒤로.
가니까.
세게 쳐, 김영철.
자,
김영철 불안하다. 아직.
오케이. 성공.
성공.
계란 한 판.
욕심.
이상민이 째려봤어 방금 호동이 형.
자,
잘한다, 잘한다.
실패.
아, 실패.
저 은근히 힘들어요.
아오.
성공. 그렇지. 그렇지. 하나, 하나. 성공.
어, 불안하다.
자, 아직 사십 초밖에 안 지났어. 오케이. 자, 보시오. 자, 누구이시오?
너무 가져가는 거 아니야? 너무 가져가는 거 아니야?
김완선 누나, 김완선 누나.
어, 아니,
김완선 누나, 김완선 누나.
어,
김완선 누나.
오케이, 자, 다음.
아, 저거 하나 더 남았지?
시간 끝났다. 하나. 신발 신다 끝났다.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자, 그럼 머리 위로, 머리 위로 받으시오.
끝났다.
그렇지, 진호 통과. 그렇지, 상민이 통과.
아! 미치겠다.
오, 통과.
됐지?
자, 오, 통과.
미치겠다.
됐지?
호동이 혼자 남았어.
받았지? 야, 나 받았지.
구십구 초 실패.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이거 형, 형만 잘했으면.
잘했다, 잘했다. 아.
에휴, 후배야.
아. 자, 가겠어. 이번엔 고려팀의 도전이요.
오!
오.
우리 광희 형님! 오! 이거 좋은데요?
어, 처음 해봐 이런 거.
오, 광희 형님 이거 잘하시네.
준비.
잠깐만.
어?
잠깐만.
어?
마누라.
어?
음, 하지 마. 미쳤나 봐.
화이팅!
화이팅!
하희라 누나가 보다가 갔어.
그랬어? 어, 미안하오. 희라씨, 미안하오.
괜찮습니다.
아, 괜찮소? 어, 미안하오.
아, 순서를 바꿨어.
아, 바꿨어.
오케이. 자, 가겠어.
한번 실패하면.
고려인들의 도전이요. 준비. 시. 자, 시작됐어. 그렇지. 아, 실패. 자, 다시요.
잠깐 천천히 차분하게.
성공. 성공.
형님,
아니요, 아니요. 여기 맞아요.
아, 가자!
자, 가자.
그렇지.
유바!
오, 오.
아, 가자!
자, 가자.
그렇지.
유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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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집중, 집중.
높아.
첫 번째 도전 실패.
강장군님! 강장군님 뭐 하시는 거야? 안 꽂아도 돼, 안 꽂아도 돼.
파워 좋아, 파워 좋아.
강감창 장군의 활 실력 녹슬었군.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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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모여 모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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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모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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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여.
자, 자, 이경규. 오케이, 정답. 자, 자, 받으셔야 돼요.
이경규 빨리 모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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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여.
자, 자, 먼저 성공한 사람 머리
오, 왔어, 왔어.
자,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위로, 머리 위로, 머리 위로.
희철 성공, 희철 성공.
희철 성공, 희철 성공.
빨리. 자, 성공. 아, 다시 다시 다시.
아, 실패.
그걸 봐, 머리를 고개를 들어서. 그렇지.
아, 머리 위로 봐주세요.
아, 아니야.
머리 위로, 머리 위로, 머리 위로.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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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야 돼.
유방 다시, 유방 다시.
어, 좋아. 떨어졌어, 떨어졌어.
안 되네, 안 돼.
살짝 들으라고.
머리 위로 봐주세요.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너무하는 거 아니야?
자, 우리
살짝 살짝. 아,
자, 오케이, 성공.
예, 예. 수영 성공. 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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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이게
자, 자, 자,
빨리.
이게 끊어졌어.
자, 혼자 남았어.
됐다! 됐다!
한 번만 더.
다시, 다시!
아, 시간이 거의 다 됐어. 십 초 남았어.
됐다, 됐다!
십 초.
됐다! 됐다!
아,
오케이, 오케이.
실패.
아깝다.
아, 어렵다.
어, 쫄려 쫄려 쫄려.
아, 근데 아까 어, 아까 유방장군 어우 장난 아니었어.
오, 한 번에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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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오, 이거 뭐 너무 멋있다.
아, 가자!
자, 가자.
그렇지.
잘한다.
유방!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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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형, 형, 이 머리 유지해라.
이거 하는 거 다섯 번 갔어?
이 머리 너무 호감이야.
착착착착.
아, 리얼로.
야, 지금 머리 간지러워 죽겠어, 얼굴.
아니, 머리 진짜 이거.
오, 잘했어. 우리 초 끄기가 너무 쉬운 것 같아서 한 번에 휘둘러서 무조건 성공만 성공으로 하겠습니다.
한 번에.
아시겠죠?
그래, 그래.
자, 준비. 시. 시작됐어. 그렇지. 어, 어이, 성공. 자, 호동.
천천히.
오, 오, 오.
아이고, 아이고.
와우. 야, 점점 다들 너무 잘해.
아, 왜 이렇게 잘해?
여기에서 왠지 실패할 것 같은 냄새가 스물스물 올라오.
아, 왜 그러시오, 주모.
아하!
괜찮아.
어, 야, 아, 시간 너무 많은데.
망했다, 망했다.
천천히, 시간 많어, 천천히.
망했다, 이진호.
아직 시간 많아, 아직 시간 많아.
세게, 세게.
천천히.
시간 많아, 시간 많아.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대박. 야, 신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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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발 준비해, 신발 준비해라.
하희라 형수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정답. 자, 이제 마지막 집신만 올리면 돼요.
왜 이렇게 빨라?
머리에서 떼지면 안 돼요.
셋.
강호동 성공.
성공!
장훈이 성공. 장훈이 성공. 아, 머리에 쓰셔. 상민이 다시.
아, 왜 머리 썼는데? 아, 손 내밀었어.
아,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 했다고.
아, 손 내밀었어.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 했다고. 아, 오케이, 성공. 자, 상민이 영철.
자, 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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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뗐다. 아, 오징어의 활약이 돋보이요.
상민. 자,
실패요, 이거 백 퍼센트. 어, 됐다. 아, 역시.
머리 머리 위로. 오케이, 성공.
됐다, 됐다.
됐어.
야, 역시.
그렇지, 됐다. 그렇지, 됐다.
아, 역시.
아, 아, 시간이 시간이 얼마 없어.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
역시 기대를 저버리지 않았어.
와,
미안해. 괜찮아, 아, 미안해.
와,
야, 다 왔는데,
영철이
와, 한 방에 갔는데 한
와.
그래도 댁밖에 없어.
방에.
영철이가 주인공이 된 일부러 그런 거 아니요?
일부러 한 거 아니요? 아니야, 우리 다 잘하고 있어. 다 잘하고 있어. 진짜로요?
아, 이제.
아, 강감찬 처가 내일이면 못 일어날 것 같소.
이번 참에 아이폰으로 바꾸려고요.
다리가 벌써부터 아프다가지고.
다른 연주 없어요? 다른 연주. 본인이 할 수 있는 연주 중에.
아니면 약간 좀 마지막 분위기로 우리가 성공하면은 빠밤빰
예, 트럭 특별한. 어.
어? 아니 그럼 성공하면 성공 노래도 같이 연주해드릴게요.
개그 콘서트처럼.
어, 진짜로.
그럼 되죠.
오, 좋아요, 좋아요.
오케이. 자, 준비 시. 자, 시작됐어.
한 번에 성공해야 하오 거기도.
한 번에 잘 지나가시오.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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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가까이 가서 지나가시오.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자.
가까이 가서 지나가시오.
세게.
오케이.
그렇지.
오.
오케이, 성공.
경훈이 맞아 있네.
자, 유.
안정적이지.
어, 어, 유방 잘하고. 오, 와, 성공.
오,
와, 너무 잘해.
강장군.
자, 하나, 오, 어, 뒤에 꽂혔어.
뭐 하시는 거요?
어, 뒤에 꽂혔어.
너 너무 힘주지 마. 너무 힘주지 마. 시간을 많이 잡아 끄는 것 같소.
아직 아직 삼십 초밖에 안 지났어.
아니요.
화이팅!
어, 자, 한지 뒤에 보이는 사람 누구시오?
준비하자, 준비하자.
아!
이름을 맞춰.
이덕화, 이덕화 형님.
정답입니다. 자, 자, 빨리.
덕화 형님, 덕화 형님.
자, 자, 머리 위로 올려서.
모발 모발.
모발 모발.
자, 한 번에 한 번에 성공한다 생각을 해.
머리 위로 올려. 뭐?
모발.
그렇지.
희철이 성공, 희철이 성공, 경훈이 성공,
경훈이 좋아. 여기가 못해. 여기가 한 번에.
성공!
형이 던지.
아, 둘이 남았어.
신발을 잘 출신해서 했어. 신발을 잘 출신해서.
아, 떨어졌어. 자, 시간이 아직 있어. 성공, 성공. 자, 아직 시간 있어.
자, 자, 성공. 한 번에 한 번에 살짝.
시간 있어.
자, 자, 자.
아직 시간 있어. 시간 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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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시간 있어.
나는 해야 나는
빨리 강장군.
십 초 남았어. 십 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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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구 초. 칠, 육, 오, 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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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일 분 삼십이 초 성공! 와. 이야.
야.
천재, 천재.
결국은 고려인들이 이기.
오.
또 고려인들이 또 야.
또 고려인들 또 고려.
고려인들의 승리!
멋있다. 우리 자 우리 강남 스타일. 주변을 자 분위기를 보고 아자.
어, 어, 뭔가, 뭔가 준비해서 오시오.
수영 기부를 하면서
불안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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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가 준비했어. 어, 어,
미치겠다.
어.
어!
아니 형도 잘 살려.